아, 인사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오마이걸의 파워 섹시를 담당하고 있는 미미입니다.
<laughs> 어우야, 욕심내네, 욕심내. 어? 자, 우리 어, 또 인사 한번 드릴까요? 예.
네.
네, 안녕하세요. 오마이걸 비니입니다.
아유, 비니. 자, 그리고요.
네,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의 큐피트 유아입니다.
<laughs> 귀여우시다, 귀여우셔.
네.
자, 그리고요.
네. 네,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의 맑음이 캔디리더 효정입니다.
맑음이에요, 맑음이. 자, 그리고요.
네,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의 재간둥이 리드 보컬 승희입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그리고요.
네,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의 사랑둥이 막내 아린입니다. 반갑습니다.
어때요? 이렇게 항상 스튜디오 안에서만
네. 네.
네.
어, 방송을 하다가 이렇게 탁 트인 도심 속에서 신촌에서 공개방송하니까 느낌이 어때요?
진짜 많은 분들을 이렇게 가까이서 볼 수 있는 게 또 흔치 않은 기회인데 또 이렇게 보니까 너무 기분이 좋네요.
네.
너무 좋아요.
네. 그리고 이 날씨 너무 좋잖아, 가을 날씨.
너무 좋아요.
네네.
좋아요.
예. 땀이 하나도 안 나네요. 그렇죠?
네, 너무 시원합니다.
네, 너무 시원해서. 뽀송뽀송해요, 지금.
시원하게 뽀송뽀송한 여기 콘서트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네.
어, 사실 우리 그 오마이걸 함께하기 위해서 저희가 여러 가지 코너들을 좀 준비를 했는데 뮤직비디오 얘기를 안 해볼 수가
어. 아, 네네네.
아,
없어요.
그렇죠.
예.
네네네.
<laughs>
뭐 다들 각자 여러 가지 역할들을 했는데 가장 고생한 멤버 누군가요?
네.
승희?
어, 승희가.
승희, 승희. 승희가
저, 어머.
왜요, 왜?
고생 많이 했어요. 승희가 우주, 우주 화성에 가는 그런 씬이었는데, 그래서 우주복을 굉장히 무겁고 더운 우주복을 입고 굉장히 오랜 시간 촬영을 해서 그 부분이 가장 좀 안쓰러웠습니다.
네. <laughs> 네. 네. 우리가 볼 때도 좀 안쓰러웠어요.
아, 그래요?
복장, 복장 자체가 그냥 스튜디오 또 더울 텐데.
아,
너무 더웠어요.
어떠셨어요?
그 안에 선풍기, 이게 손 선풍기 세 개 안에 넣고 촬영했어요.
네. 어, 우주복 안에.
네, 세 개나.
네.
어, 감전 조심해요.
너무 더웠어요, 진짜. 그니까요.
예.
네, 조심해야죠.
<laughs> 어, 받아주네. 다 받아줘.
<laughs> 조심해야죠.
예. 어, 오마이걸 뮤비를 보면서 느낀 거는, 뭐, 효정 형이 참 밝고 늘 웃고 하는데,
네.
어.
안 웃을 때도 있나요? 효정 형이 안 웃을 때.
저, 저요?
언제예요?
아, 저?
예.
잘 때, 잘 때.
잘 때?
어.
잘 때? 자지 않을 때는 다 계속 우, 웃어요?
네, 제가 잘 때. 제가, 제가 웃고 있는지 모르는데 다들 웃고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예.
저는 그냥 가만히 있는 건데.
어, 웃는 상이에요. 웃상이에요.
네, 제가 웃상인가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봐요.
여러분께 한번 선물로 드려요. 자, 오늘 스트레스 받고 힘든 신촌에 오신 많은 분들에게 환한 미소로 스트레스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랜만에 자, 환한 미소로.
좋다, 좋다. 네.
자, 여러분 삼, 이, 일을 외쳐주세요. 시작!
쓰리, 투, 원.
아유야.
아, 네.
크미크미 상큼이에요. 예.
감사합니다.
자, 오마이걸 나왔으니까요. 저희가 오마이걸을 위한 티엠아이 퀴즈를 준비를 했습니다.
오! 티엠아이.
티엠아이가 무슨 뜻인지 다들 알죠?
Too much information.
알죠, 알죠.
어, 잘하네.
오! 아. 너무 빨리 맞췄어.
어, 영어 잘하네요. 영어 잘, 유학생이에요?
<laughs>
예, 영어 잘하네. 자, 오마이걸 티엠아이를 준비를 했습니다. 먼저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 멤버들이 맞춰줘야 돼요.
네.
아, 네네.
네네네.
유아 양에 관한 문제입니다.
저요? 네.
네, 본명이 유시아예요.
어, 유아!
유시아. 바를 시에 나 아를 쓰는, 예, 유시아인데 평소 스트레스는 아무것도 안 하고 아무 생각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푼다고 합니다.
이건 알죠. 네.
스트레스 받으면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가만히 푼다고 해요.
어? 어허. 아, 네네네.
만약 유아 양에게 초능력이 생긴다면 과연 무슨 능력을 갖고 싶어 할까요? 자, 오늘의 문제입니다. 멤버들 맞춰서 유아 양이 얘기했습니다.
맞추는 건가요? 저요! 효정!
자, 어, 이 진짜 알아요, 언니?
<laughs> 이거 알죠?
자, 뭐예요?
유아를 맨날 보는데.
삐지면 삐, 삐진다.
유아 공간 이동 능력을 가지고 싶다.
실패!
어이, 어이.
아, 아니야?
뭐야?
아린.
아니에요?
아리!
이,
하늘을 나는 능력.
어? 뭐라고?
이 기사도 나왔어요.
하늘을 나는 능력?
네.
정답입니다.
아! 됐어요, 안 돼!
어, 신났네.
<laughs> 어, 죄송해요.
어, 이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예.
네, 제가 다른 멤버를 헷갈렸나봐요.
이 정도, 아니, 멤버 둘을 제치고 포옹할 정도까지는 아닌데.
네, 저를 버렸어요. 어.
알겠습니다.
아니, 왜 유아 양은 왜 이런 능력, 이런 능력 왜 갖고 싶은 거예요?
예, 예.
하늘 나는 능력.
어, 저는 약간 하늘을 나는 로망이 있어요.
네.
날고 싶은 그런, 그래서 그때 효정 언니랑
어,
맞아, 맞아.
패러글라이딩을 하려고 약속까지 했는데
약속까지 했었어.
어,
날씨 때문에 못했던 그런 아, 기억이 있는데, 그래서 저는 하늘을 날고 싶어요.
맞아요.
한 번쯤.
아마
이번에 또 꼭 날아요, 우리.
꼭 날아볼까요?
네네.
오늘 여기 관객 여러분들과 함께 잠시 후 무대를 통해서 아마 하늘을 나는 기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아, 아, In the sky. 자, 두 번째 문제 갑니다.
네.
메인 보컬 승희 양에 관한 문제입니다.
네.
승희 양. 이길 승에 빛날 희. 이기고 빛나라, 맞죠?
맞습니다.
네, 빛나고 이겨라.
아, 이겨서 빛내라.
예. 이겨서 빛내라.
네, 감사합니다.
예, 좋습니다. 자, 이름이 아주 파이팅 넘치고 톤도 굉장히 파이팅 넘치는데요. 자, 버릇이 추임새 내는 버릇이 있대요. 그래서
아하.
네.
평소에 야 그리고 자, 뭐 이런 것도 좀, 어, 어, 저랑 좀 느낌이 있네요.
어, 예. 자, 하요, 웃자.
자, 그렇다면 문제 나갑니다.
Oh my God.
승희 양이 미래의 자식들에게 물려주고 싶은 것은 뭘까요?
대대손손 물려주고 싶네요.
자, 맞춰주세요, 멤버들.
네, 미미.
어?
말재간.
실패!
끼.
뭐야?
끼요.
끼? 실패!
어, 유아.
아니?
자,
이거 봤는데.
나도 이거 봤는데.
외모 중에 뭔가 자신 있는 외모, 관상학적으로 굉장히 좋은 유아!
유아.
눈썹.
눈썹 정답!
진짜?
예!
Oh my god.
아, 이거 힌트 다 줬어요.
눈썹 정답입니다. 아니 왜, 아니 다른 외모도 다 너무 아름다운데 왜 눈썹이요?
저는 이 눈썹이 정말 유용하게 쓰이더라고요.
예, 예.
뭐 특히 데뷔 때 한창 걸그룹이라면 개인기가 가장 중요하잖아요.
네네. 예.
근데 개인기 때 이 눈썹으로 희노애락을 다 표현할 수 있어요.
아, 개인기로?
네.
좋습니다. 어느 희노애락 보고 싶으세요? 자, 본인만의 순서가 있죠?
노래를. 네, 있죠, 있죠.
네.
뭐 어떤 것부터 가볼까요?
가장 데뷔 데뷔되는 걸 그럼 갈까봐요.
아, 오케이.
네네.
가장 뭐 가장 밝은
밝은 눈썹. 자, 여러분 눈썹에 클로즈업 해주세요. 눈썹에. 자, 밝은 눈썹 갑니다.
Oh my god.
제가 가려드릴게요. 앞쪽으로 좀 나오시고 조명을 받아서.
아, 옆으로 나올까요?
자, 밝은 눈썹. 쓰리, 투, 원, 큐!
아!
<laughs> 어, 자, 자, 자.
환함, 환함,
그리고요. 환한 눈썹. 환훈.
환훈.
쓰리, 투, 원, 큐! 아, 예, 화났어요.
어, 귀여워.
화났어요. 화났어요. 네.
네.
어, 대단한 개인기를.
요걸 물려주고 싶어요.
대단한 개인기를 갖고 있습니다.
네.
자, 디제이붐의 붐붐파워 어, 눈썹까지 정확히 맞췄고요.
오, 대단한데?
사실 뭐 티엠아이라고 하지만은 우리 팬들이라면 누구나 다 알고 있을
네,
네, 다 알고
만한
저 다 알고 있었어요.
계시네요.
오마이걸의 여러 가지 매력들 함께 했습니다. 어, 저희가 오마이걸을 여기서 그냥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예, 또 노래 선물 준비를 했죠.
네네.
요즘 난리예요.
<laughs> 네, 저희가 요즘 날씨에 딱 잘 맞는 비밀정원이라는 곡을 준비했습니다.
어떤 노래 준비하셨습니까? 뜨거운 박수로 비밀정원 함께 만나보시죠.
오!